대리 콜을 넣으면 가세요.
와, 너무 좋은데?
또 이 웬만하면은 부르신 분들은 다 잔단 말이죠. 몇 바퀴 돌고.
그치?
아니.
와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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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자, 그럼 이제 와나나의 새로운 취미에 대해서 와나나에게
아, 페라리난 씨발. 아, 좀 눌렀어.
예민해? 새끼 걸렸네? 걸렸네? 너 지금 페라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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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서로 때려.
언니.
야, 뭐해?
와나나에게 페라리란 와나나 그 자체. 페라리가 없는 와나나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병신.
일로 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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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나와 나와.
빨리 나와.
나 가만히 있었어. 나 아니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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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진짜 죄송해요.
나와
아, 병신 저였어요. 저 제가 병신이라고. 아, 병신 새끼예요.
자, 페라리가 없는 와나나는 그저 30대 방구석에서 0개 훔쳐보는 코나운 아저씨다.
엎드려 엎드려 그대로 엎드려 엎드려 씨발.
아, 새끼가 더 심했잖아. 아, 나 아니잖아. 근거자료 페라리 오너 와나나.
지렸다. 이거 그때 연기했던 거.
진짜.
와, 진짜 크다.
야, 섹시 그 자체, 태페미 그 자체. 그치만 페라리가 없는 와나나.
씨발년. 아무 상관이 없잖아.
아니야. 모든 사람들 그렇게 볼 거야.
무슨 상관이야?
아니야. 저기 멋이 없어진 거야.
아니, 다른 사진
저 사진 약간 유전자 결합 잘못된 양파 같아요.
나와 너. 나와.
비슷한 느낌.
나와. 나와.
죄송해요. 유전자 결합이 제가 잘못했나 봐요. 기사를 남기지 않을게요. 기사를 남기지 않을게요.
내가 지금 돌아가는데
미래를 위한 취미가 지금 더더욱 필요할 것 같다. 멋이 없고 늙고 병 들어간 30대 남자. 페라리 때문에 방송을 보던 시청자들이 방송 볼 이유가 없어졌다. 그러니까 돈 많은 원호고 아니? 그렇다면 방송 그만뒀을 때를 생각해야 되는 취미가 필요한 거예요. 미래를 위해서. 바로 지게차 자격증! <laughs> 근데 제가 이거에 대한 자료가 좀 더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그 제가 혹시 보내준 음성 파일 있나요?
네, 여보세요?
야, 형아 통화돼?
아, 예, 형님. 퇴근하고 집 가는 길입니다.
태영이 목소리가 왜 나와?
아, 들어보세요.
너 지게차 자격 땄잖아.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혼자서 준비한 게 아니라 그냥 학원 다녔거든요. 이게 책이 엄청 두꺼워요.
어.
근데 이제 학원에서는 뭐 나온지를 대충 알려줘요.
아, 그러면 혹시 그 33살에도 딸 수 있는 거지?
널 위한 자료. 아, 진짜. 아, 자, 널 위한 자료야.
가면은 60대 아저씨들도 있고 전 제가 제일 어렸어요.
승차감은 어때? 뭐 개방감이라던가.
씨발 웃잖아. 컨텐츠도 알지도 못했더니 웃잖아. 병신 새끼야. 싫잖아.
아니야.
개방감이라 너무 좋죠. 너무 좋아가지고 좀 추워요. 지금은 힘들어요.
서스펜션 이거는 이거 쿠션감 이런 거.
주에 사는 서스펜션 <laughs>
서스펜션하고 서스펜션하고 열심히 일하는 애한테 씨발.
혹시 빨간 색깔 있어? 빨간 색깔?
제가 타는 게 빨간색, 그리고 회색, 그리고 주황색 세 개 있어요.
아, 딱, 아, 딱이네.
오.
오는 씨발 뭐야? 뭐가 오야?
내가 자료가 없으니까 내가 먼저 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요?
우리는 알잖아요. 이미 얼마나 이상한 게임들을 하고 있는지. 근데 씨발 닌자 디펜스에 300만 원은
언제적 닌자 디펜스야, 씨발.
그거 끝나고 지금 거지 키우잖아요 지금.
3년 전에 했던 건데. 거지 키우기 아니고 커피 오로즈라고.
이상한 거 하고 다니잖아요. 이게 좀 세계적인 게임인 롤이라던가 뭐 롤체 이런 것도 찍어 먹어보긴 해야 되지 않나 라는, 노인 나이가 되면은 바둑, 체스, 오목 이런 게 아니라 경로당에서 진짜 컴퓨터 깔아두고 다 롤체 할 거라고 전 예상을 해요
아,
오, 일리 있어.
진짜로. 페라리의 승차감 중에 하나가 저는 도로 위의 그 무법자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페라리 같은 거 있으면은 너무 붙긴 좀 그렇잖아요.
그치, 그치.
괜히 혹시나 잘못될까봐.
아, 그치, 그치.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학원 등하교 차량 운행 알바를, 그것도 진짜 붙기 무섭거든요.
무섭긴 하네.
아, 그치.
너무 다수가 타 있고 어린애들이어가지고 진짜 엄마 아빠를 전화 난리 나요.
어. 어.
그리고 보통 사고 날 가능성이 스쿨존 아닐 가능성이 또
어.
네.
높고.
또 애들한테 걔네가 이제 10대잖아요. 새로운 유튜브 파이.
아니, 근데 그 은근 멋있어. 딱 멈추면 옆에 스탑 하면서 찰칵. 어. 어.
그래서 페라리 때와 같은 승차감을 굉장히 싸게 느끼면서 돈도 벌 수 있다.
와.
열광을 안 하잖아, 다른 사람들이.
하죠. 아니 거기 맨날 엄마들 그 소녀팬 엄청 많이 서 있어요.
소녀 팬이 아니고 팬이잖아.
점에 그들도 소녀였습니다.
소녀 팬이 아니고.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아무튼 마지막은 대리운전이라는 그 복불복 게임을 하는 게 어떨까.
아, 페라리를 탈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페라리급의 차주가 대리 콜을 넣으면 가세요.
와, 너무 좋은데?
또 이 웬만하면은 부르신 분들은 다 잔단 말이죠. 몇 바퀴 돌고.
그치?
<laughs> 아니 형님 웬만해.
안녕하세요, 밤양갱입니다.
네, 잠깐만.
안녕하세요.
페라리가 있던 와나나, 와빌리지의 가장이자 빛과 소금, 세련된 30대 방송인이자 웹툰 작가. 페라리가 없는 지금의 와나나는?
페라리가 없어도 소중한 와나나 아버지.
네, 저희 아빠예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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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이거는 괜찮네.
아, 나와, 나와. 내가 저 사진을 너무 못 나가지고 가려가지고 스토리 올렸던 건데, 씨발, 네가 그거 올리면 어떻게 병신 같으냐?
와나나에게 취미를 소개시켜주자입니다. 빠밤.
나와, 씨발.
<laughs>
형동 오빠한테 알려달라요.
지랄.
속도가 뒤지긴 하겠다.
아, 저 속도됐어요? 자, 다음입니다. 페라리를 잃은 슬픔과 이 적적함을 달래기에는 이것만큼 좋은 게 없다 생각하거든요. 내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세상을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해볼 수 있는
오!
영화
저번부터
아,
보기!
아니, 씨발, 아니, 잠깐만, 너 저 아저씨 씨발 알긴 알아, 씨발?
영화복이라고? 아, 또 이속을
스기우라 PC.
와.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아빠가 그랬으면 어땠을까?
아, 진짜 아빠처럼 생각해서.
가족으로서.
아버지 성함이 어떻게 되시니?
정수자 동자 쓰십니다.
수동 아버님, 오케이, 알겠어.
수동 씨도 만족할 수 있는.
작가님의 취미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자, 중장비, 면허 따기.
너도 씨발 혜영이한테 전화했니?
아니야. 지게차 끌고 그 교차로 다시 가보면서 추억을.
와.
그리고 페라리 보일 때마다 오, 내가 타던 차.
그거는 씨발 다른 차 타고도 갈 수 있는 거잖아.
지게차 좀 더 높잖아요. 페라리를 타던 남자가 다음 차로 지게차를 몬다. 왠지 사연도 있어 보이고 속물에서 벗어난 칠가이가 지게차에 페라리 박살났지만 나 너무 칠해서 신경 안 쓰기로 함.
이거 다 같이 한 번만 하자.
싫으신가요 혹시 이거?
네.
오케이, 그럼 다음 취미 눌러주세요. 자, 페라리 동호회. 아니 들어보세요. 아니 들어보세요. 지금 작가님 페라리 동호회 들 수 있습니까?
없지.
없어요. 가서 탈퇴당.
나와 씨발년아 나와.
아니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씨발 거기까지 가. 나 엎드려. 엎드려.
진정한 이별을 하려면 상실감이란 걸 느껴봐야 돼요.
맞지.
동일선상에 있던 친구들이 이제 취급을 안 해줄 때.
야.
그때 다시 한번 아, 내 페라리 떠났구나, 이별했구나 나 하고 느껴보는 거죠. 이게 싫다면 국산차 동호회 가입.
나와 씨발 나와 엎드려 씨발.
아니 잠깐 아니 진짜 있어요.
엎드려. 너 생명보험 들었어?
아니 아니
들었어야 될 텐데. 그게 아니면 너희 어머니랑 오빠한테 돌아갈 게 없을 텐데.
아니 들어보세요.
혹시 지게차 동호회도 있니?
나와.
있을 수도?
<laughs>
있을 수도. 디오라마라고 혹시 아시는지요, 작가님?
뭐 만드는 거.
공간이나 배경 같은 걸 직접 이렇게 장식품처럼 만드는 거예요.
점토인가?
사고 현장 디오라마.
나와 씨발 미친 새끼 아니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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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감사합니다.
뭘? 네, 오늘 자식들을 데리고 방송했는데 자식 농사 폭망했다는 증빙을 한 것 같고요.
아니, 폭망은 다른 게 있죠.
배민알바는 어때?
오!
지게차 타고.
와,
와, 2층까지 배달, 씨발. 베란다 문 열어주세요!
와!
지게차가 2층까지 안 올라가.
아니,
여러분들의 쓰레기 같은 의견들 너무 잘 들었고요. 오늘
고집이 너무 세.
맞아. 완고해.
아, 진짜.
어.
그러니까 자기의 세계를 무너뜨릴 생각이 없어.
아, 근데 수장은 고집 있긴 해야 돼.
그니까 전화장해야 돼.
어.
<laughs> 잠깐만. 나와.
네?
나와.
아니 이게 다 같이 했는데?
나와. 나와.
이게 편승한 거예요.
나와.
뭔가 이제 후련하시죠?
나가.
자,
싹 다 나가.
쌈사시님 별풍선
아,
5초 내로 나가.
1,900원개
5, 4, 3, 2, 1.
진짜 나가요? 아, 진짜 왜? 아, 왜 진짜? 아,
가보겠습니다.
다 나가, 나가.
좋은 주말 되세요.
2, 2, 2.
디오라마 한 표.
추천받는 게 아닙니다. 뭘 추천이에요? 추천 같은 얘기 하지 마시라고요.
홍일선 밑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깐깐한 게 아니고 추천하지 말라고요.
많이 빤빤하시네.
하지 말라고요.